안녕하세요. 탈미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Obligation of Procreation, 아, 자녀를 낳는 것과 관련된 의무에 자손 번식과 관련된 의, 의무 혹은 계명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샤아르 하길굴림 Chapter eleven, Section nine 이고요. The mitzvah of procreation has a special status and it is a category in itself. 이 자손을 낳는 것과 관련된 계명은 특별한 위치 혹은 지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별도로 다섯 번째 카테고리로 분류됩니다. The fifth category is one particular mitzvah, the mitzvah of procreation. 그래서 이 다섯 번째 마지막 카테고리는 긍정적 계명의 범주 가운데 다섯 번째 카테고리는 어떻게 보면 단 하나의 계명, 즉 자손을 낳는, 자녀를 낳는 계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This is the mitzvah to father children, as it is written, be fruitful and multiply. 그래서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나오듯이 뭐 보통 뭐 개신교 성경으로 생육하고 번성하라, 그래서 많은 열매를 맺고 늘어나라 라는 계명과 관련된 이 계명은 쉽게 인간, 인간 사회적으로 보면 자녀를 낳고 아버지가 되어라, 혹은 부모가 되어라, 어머니가 되어라 라는 계명입니다. It is a mitzvah that a person is obligated to run after it to fulfill it, and he is also capable of fulfilling it. 그리고 이 다섯 번째 유형은 어떻게 보면 네 번째 유형이 아닌 두 번째 유형과 유사하게 실제로 음, 글쎄요. 일단 오늘날 현대 개념에서는, 현대인의 개념에서는 조금 논의가, 논, 논, 논의의 여지가 있지만, 일단 일반적으로, 어, 과거 세대나 일반적으로 과, 과거의 이야기를 보면 이거는 어떻게 보면 가능성이 있는 거죠. 노력을 하거나 하면. 그래서 추구할 수 있는, 왜냐면 네 번째 유형과 첫 번째 유형과 다르게 아예 전혀 가능성이 일 퍼센트도 없는 어떤 신이 그 상황을 줘야지만 가능하다거나 성전이 지어져야만 가능한 어떤 그런 유형과는 좀 다르게 어떻게든, 어, 추구해야만 하는 의무가 주어진 계명이고 충분히 수행할 수 있는 계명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 계명적 차원에서 보면요. It may happen that a person marries, but the couple does not succeed in giving birth to children.
그러나 오늘날도 그렇지만 과거에도 결혼을 했지만 자녀를 낳는 데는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실패했다기보다는 이제 성공하지 못했다. 그러니까 노력은 했으나 자녀가 생기지 않을 수 있죠. According to Bnei Aharon, Bnei Aharon의 주석에 따르면 the judgment described here applies to that person because most men are capable of fathering children. 그래서 이 본문에 적혀 있는 어떤 이 계명과 관련된 정의는 사실 바로 이러한 유형의 사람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결혼을 했는데 어떤 열매를 맺지 못한 사람들에게 적용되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자연스럽게 원하든 원하지 않든 뭐 어, 부모가 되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It also applies to men whose children have all died and they do not have any other surviving progeny in the world. 혹은 또 다른 이, 이, 사, 이, 이 계명에 적용되는 또 다른 사례는 뭐 전쟁이나 여러 가지 이유로 말미암아 특히 옛날 사회에서는 많은 신생아들이 뭐 질병에 의해서 이제 죽임을 당했죠. 그와 같이 어떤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모든 자녀를 이, 잃게 된 사람도 있을 겁니다. 그러, 그 사람들의 경우에는 이 세상에 자신의 어떤 자손 혹은 자신의 후세대가 이 땅에 존재하지 않게 되죠. 이러한 사람들에게 또 적용되는 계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On the other hand, someone who does not marry at all is not included within this category. But his fate is worse, according to the Bnei Aharon. 그러나 브네이 아하론의 견해에 따르면, 주석에 따르면 반대의 경우도 있을 텐데요. 사람들 경우에는 전혀 어, 결혼을 선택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이 범주 안에 아예 들지 않는 사람도 있겠습니다. 이 사람들의 운명은 보다 더 좋지 않은 상황입니다. He cites proof from the explanation of the Talmud, Brachot. On the verse, in those days Hezekiah was sick upon death, uh, unto death, and Isaiah, the son of Amoz, came to him and said, Thus say the Lord, you will die and not live.
브네이 아하론은 이것과 관련해서, 그러니까 이건 브네이 아하론의 견해입니다. 브네이 아하론의 견해에 따르면 그는 이 자신의 주장을 근거하는 본문으로서 어, 탈무드 브라호트 십 장 앞면을 이제 인용하는데요. 거기에 따르면 이사야서 삼십팔 장 일 절의 구절을 인용합니다. 이 구절을 보면요. 그날에 히스기야는 아파서 이제 죽기 일보 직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사야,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그에게 찾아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주께서 이야기하셨습니다. 너는 정녕 죽을 것이다. 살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본문을 가져옵니다. 이 본문에 대해서 탈무드는 다음과 같이 묻습니다. If he say to him that you will die, why does he also say that he will not live? 왜 이사야 선지자는 너는 죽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는데 또 뒤이어서 너는 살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까? 그러니까 죽을 것이다로 충분할 텐데 살지 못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또다시 반복하는 듯이 이야기를 했습니까? It answers that Isaiah said to him, You will die in this world and you will not live in the next world. 이 의미는 이사야가 첫 번째 너는 죽을 것이다는 이 세상에서 죽음을 이야기하고 너는 살지 못할 것이다 라는 의미는 내세에서의 어떤 죽음을 의미한 것입니다. Hezekiah asked why his punishment is so severe. 그래서 히스기야는 그에게 묻습니다. 왜 나의 이 징벌이 이렇게 가혹한지에 대해서요. Isaiah answers that it is because Hezekiah never married and never fulfilled the mitzvah of procreation. 이사야는 다음과 같이 답변합니다. 히스기야, 당신은 결혼을 어, 하지 않았고 또 그럼으로써 자손을 낳으라는 계명을 성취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And although Hezekiah foresaw that his children would turn out bad, it was no excuse. 심지어 히스기야가 미래를 앞 내다보고 자신의 자손들이, 자신의 후세대들이 결국 악행을 일삼을 것이다. 악, 악한 사람으로 살아갈 것이다 라는 걸 알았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결국 하나님 앞에 변명이 되지 않는다 라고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What have you to do with the secrets of God? What you have been commanded, you need to do, and God will do what pleases him. 그래서 히스기야, 당, 히스기야 왕한테 이제 이야기하는 거죠.
하나님의 신비를 당신이 어떻게 감-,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당신은 그저 하나님에게 명령 받은 대로 행할 뿐입니다. 행해야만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위로를 주실 것입니다. This one has stringency beyond all the other mitzvot, as will be explained. Gilgul does not satisfy the deficiency of someone who dies without children, and he did not fulfill it, the mitzvah. 어떻게 보면 이 다섯 번째 유형의 계명은 다른 네 가지 계명들보다 더 우선적이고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다섯 번째 유형의 계명, 즉 열매를 맺지 못하는 계명을 성취하지 못한 사람은 어떻게 보면 자손 없이 죽은 사람들에 해당되기 때문에 길굴이 does not satisfy the deficiency. 그러한 어떤 상처나 그러한 흠 혹은 부족함을 채울 수 없기 때문입니다. Gilgul of one sort of another, 아, Gilgul of one sort or another, or even Ibur, does satisfy the need of someone who dies while he's missing any of the other mitzvot, as it was taught in the last section. 지난 섹션에서 이야기했다시피 이 길굴이나 혹은 이부르와 같은 다시 시작하는 유형들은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흠이나 죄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주고 그 역할을 합니다. 그, 그러한 기능을 위해서 이제 주어진 것이죠. This is not the case for someone who dies without children and he did not fulfill it. 하지만 열매를 맺지 못한 사람들의 경우에는 이러한 길굴이나 이부르가 전혀 도움을 주지 못합니다. 근데 여기서 약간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브네이 아하론은 어떻게 보면 지극히 유대 랍비로서 어떻게 보면 실천적이고 문자적으로 해석을 했는데, 우리가 이전 섹션을 보시면 열매를 맺는다는 건 좀 더 넓은 의미에서 스승과 제자 간의 관계도 열매로 표현되고요. 그리고 현실적으로 자녀를 낳고 싶은데 낳지 못하는 불임의 사람의 경우에서도 어, 어떻게 보면 피가 섞이지 않은 아이를 돌봄 가운데에서도 가르침으로써 그것도 열매라고 인정되고, 뭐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의 음, 자손 혹은 자녀를 낳는 혹은 낳지 못하고 죽은 사람이라는 것은 넓은 의미에서는 영적인 의미에서 포괄적인 그러한 어떤 열매를 맺지 못하고 죽은 사람들은 이브로나 길굴로서 감당이 되지 못한다. 그 빈 곳을 채우지 못한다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The repeated phrase, and he did not fulfill it, seems to exclude those who fulfilled the mitzvah in the previous Gilgul, as we learned concerning Ben Azai in Gate of Reincarnation, chapter five, verses eight. 그리고 여기서 또 반복됩니다. 다음과 같은 구절이요. And he did not fulfill it. 그리고 그는 이를 성취하지 못했습니다. 이 구절은 마치 이전의 길굴에서 이 계명을 성취했던 사람들은 제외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어, 샤아르 하길굴림 오 장 팔 절에 벤 아자이의 경우에서 배웠었죠. 그러니까 이건 어떤 의미에서 이 길굴이라는 어떤 영, 영혼의 어떤 다시 시작함 가운데서 사실 다른 계명도 그렇지만 이전 길굴에서 성취한 것은 다음 시작 시에 성취할 필요가 없는 것으로 나오죠. 그 말은 이전 길굴에서 어떤 열매를 맺는 걸 성취한 사람이 굳이 다음 길굴에서 열매를 맺는 걸 강요받지는 않는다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Concerning all the others that reincarnate because they are missing some mitzvah, each and every one of their bodies will arise and come back to life in the time of the resurrection. 어떠한 미처 수행하지 못했거나 상황이 주어졌음에도 행하지 못한 계명을 성취하기 위해서 다시 태어난 사람들의 경우에서는 그 각 사람의 그 육체가 마지막 때, 즉 마지막 심판의 때가 되면 육체가 다시 부활해 살아나 생명으로 돌아간다. 즉 영혼과 그 해당되는 영, 영혼과 이제 몸이 하나가 된다라고 표현합니다. The sparks of a soul that will enter within each body at the time of resurrection of the dead will correspond to the amount of mitzvot that were done in the lifetime of that body. 그래서 이때 그 부활한 육체로 들어가는 영혼의 불꽃들은 혹은 그 불꽃의 양은 어떤 의미에서 상징적으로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 수행한 혹은 행한 계명들의 양에 비례한다고 볼 수 있겠죠. 계명들과 관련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However, 그러나 the sparks of the soul of the one who dies without children will enter into the body of the second Gilgul, and this is ecstatic Ibum. 그러나 어떤 열매를 맺지 못한 사람의 영혼의 경우에는 반대로 두 번째 길굴의 몸으로 들어갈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에서 ecstatic, 어떤 신비로운 이붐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이붐의 형태라고 표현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열매를 맺는 것이 그만큼 다른 계명들보다 더 큰 성취라는 것을 암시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두 번째 길굴로 간다는 것은 두 번째 길굴을 성취한 그 육체 혹은 그 사람이 보다 이제 크게 쓰여졌다 혹은 크게 여겨진다라는 것이죠. In other words, 즉 다시 말하면 the body will not gain any merit from any of the other mitzvah done in its lifetime. 즉 첫 번째 몸은 이 땅에서 살아가는 가운데 성취했던 그 어떤 계명도 얻지 못할 것이라는, 그에 대한 보상을 어떤 것도 얻지 못할 것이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All the merit and rectified soul sparks will go to the body of the next gilgul. 그래서 그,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뭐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면 이 다섯 번째 계명 외에 나머지 계명을 아무리 많이 성취했어도 그 다섯 번째 계명의 부족으로 말미암아서 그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은혜 혹은 자격이 다 그 다음 몸에게로 이제 간다는 것이죠. Then he will fulfill the mitzvah of procreation. Concerning the first body that did not fulfill it, there will be nothing to enter into it except that first spirit that was left within his wife from their first intimate, intimate relationship when he married her.
그래서 어떤 의미로 보면 이것도 그냥 어떻게 보면 영적인 자연 법칙 가운데 첫 번째 영혼이 성취하지 못한 열매를 성취하기 위해서 두 번째 영혼에게로 몰, 몰아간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 이 본문에 보면 then he will fulfill the mitzvah of procreation. 왜냐하면 그때서야 그는 이 열매 맺으라는 계명을 성취할 것입니다 라고 표현하기 때문입니다. Concerning the first body, 첫 번째 몸의 경우를 살펴보면 that did not fulfill it, 이 열매를 맺지 못한 첫 번째 몸에 관해서 살펴보면 there will be nothing to enter into it except the first spirit that was left within his wife from their first intimate relationship when he married her. 그래서 이제 초창기 이 샤아르 하길굴림을 끝까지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다시피 그 영혼은, 영혼이 왔다가 가면 그 어떤 흔적, 레슈마 같은 어떤 흔적을 남긴다고 이야기를 했죠. 마찬가지로 영적인 의미에서 배우자와 교제하는 가운데, 배우자와 관계를 맺는 가운데 그 배우자의 영혼에 어떤 남긴 영적인 자취, 그 자취만이 마지막 때 부활이 됐을 때 그 첫 번째 몸에게로 돌아간다는 것이죠. 그 외에 나머지 것들은 다 두 번째 영혼에게 간다. 두 번째 시작한 그 몸에게로 간다라고 표현합니다. 근데 어떤 영적인 법칙 내에서 이 첫 번째 몸이 성취하지 못한 부분을 이제 메꾸기 위해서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그것을 이제 두 번째 영혼에게로 주는 형태로서 성취한다라고 볼 수 있겠죠. 어떤 의미로는요. 최종적으로는 성취는 하는데 그게 본인의 이 세상에서의 자유의지와 자유선택으로 성취하는 게 아니고 마지막 때에 이제 강제적으로 이제 성취를 하게 되는 형식을 띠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There is a minor spirit that is transmitted from the man to the woman at the time of her first intimate relationship with her husband. 그래서 또 이제 샤아르 하길굴림 앞편에서 설명된 바와 같이 이제 남, 영적인 의미에서 남녀가 이제 관계를 맺을 때에 카발, 유대교적인 표현에서 어떠한 그 배우자의 영혼이 상대 배우자에게 조금, 조금이나마 어떤 영적인 자취가 남는다라고 표현한 바가 있습니다. This minor spirit is a derivation from the soul of the man. 그래서 이 작은 조각 영혼은 어떻게 보면 이제 기존의 그 배우자에게서 이제 어떤 전이된 어떤 영혼의 파편이라고 할 수 있겠죠. Some of its adventures have already been discussed in the introduction to chapter nine. 이것과 관련해서는 이제 이전에 구 장에서 설명한 바가 구 장 개론에서 설명한 바가 있고요. And the subsection called the Sabah enters into the place of the four hundred questions. 그래서 그 하위 내용으로는 이제 사바가 아마 이제 조하르서 미슈파팀 편에 나오는 그 이야기를 이제 해석을 한 거죠. 사바가 이제 사백 질문들의 장소로 들어간다. 이에서 이제 자세히 설명을 했습니다. As we learn there also, 그 편에서 우리가 배운 바와 같이 at the time of resurrection of the dead, 마지막 때에 죽은 자들이 부활하는 때가 되면 it is only this minor spirit that is available to vitalize and enter the body of the person who did not fulfill the mitzvah of the procreation. 그래서 이제 열매를 맺, 열매를 맺는 계명을 성취하지 못한 몸이, 육체가 어떻게 부활할 수 있느냐라고 한다면 바로 그 배우자에게 남아있던 그 조그만 영혼이 그에게, 그 몸에게로 들어가기 때문에 살아난다는 것이죠. 살아는 나는데 이제 큰 분깃은 없다, 뭐 이런 의미겠죠. All the other soul sparks that may have been rectified in the Gilgul. 그래서 이 첫 번째 몸 가운데서 성취된 다른 계명에 대한 보상들 혹은 그 영혼의 불꽃들은 다 go the body of the next Gilgul. 다음 몸, 그러니까 두 번째 길굴로 성취를 이룬 그 몸에게로 들어가게 됩니다. That did fulfill the mitzvah. 그래서 그 모든 어떤 보상 혹은 이제 분깃은 이제 다음 몸에게로 들어간다는 거죠. 자신의 것은 남지 않고 자신에게는 이제 배우자에게 남아있던 흔적만 남아있고요. 그래서 물론 그것 때문에 이제 부활은 하지만요. 약간 그런 의미를 보여줌으로써 이 다섯 번째 계명인 열매를 맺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설명하는데요. 약간 문해야하로는 좀 이제 문자적으로 해석을 했지만 우리가 지금까지의 이제 맥락에서 봤을 때 자손을 낳는 계명은 어떻게 보면 넓은 의미에서 열매를 맺는다. 그리고 열매라는 것도 좀 더 확장적인 의미에서 또 영적인 의미에서 뭔가 자취를 남긴다. 혹은 영향력을 끼친다. 혹은 제자를 삼는다. 등을 모두 포괄한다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